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재미있는 한자 이야기의 이재석입니다. 옛날에는 관리를 등용할 때 네 가지 기준으로 사람을 뽑았다고 합니다. 그 네 가지는 신언서판으로, 다시 말해 몸가짐, 말씨, 문필력, 판단력을 갖춰야 한다는 것인데요. 그 중에서도 몸가짐이 제일 앞에 있는 것을 보면 우선 용모가 단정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지나치게 외모를 중시하는 외모 지상주의가 문제가 되고 있어 안타까운데요. 외모보다 더 중요한 것은 겸손이란 향기가 아닐까요? 재미있는 한자 이야기, 고전의 향기로 그 가게 문을 열겠습니다. 살다 보면 뜻하지 않게 돈이 급하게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돈 좀 빌려줘. 얼마나 필요한데? 다다익선이지 뭘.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는지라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 크면 클수록 좋으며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가 봅니다. 오늘의 한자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는 다다익선입니다. 다는 많다는 뜻입니다. 이 글자는 저녁 석자가 나란히 있어서 밤이 거듭 쌓여 많다는 뜻으로 알고 있는 분이 많은데요. 사실은 고기 육자, 즉 고기가 쌓여 있어서 많다는 뜻이 된 것입니다. 상대어로는 적을 과자와 적을 소자가 쓰이는데, 그래서 수량의 많고 적음은 다과라 하고 분량이나 정도의 많고 적음은 다소라고 합니다.
익은 더하다는 뜻인데 본문에서는 더욱이라는 뜻의 부사로 사용되었습니다. 고문자에 보면 익자는 그릇 속에 물이 가득 차서 바깥으로 넘치는 형태를 본떠서 본래는 물이 넘치다는 뜻인데요. 이 의미로는 삼수변의 일자가 만들어져 사용됩니다. 또한 의미가 확대되어 덜 손자의 상대어로서 더하다는 뜻이 되고 이익이나 좋은 점이란 뜻으로도 사용됩니다. 선은 좋다는 뜻입니다. 고대에 양은 맛있는 음식으로 간주되었는데요. 그래서 좋다, 훌륭하다는 뜻을 갖게 되었지요. 또 양은 성격이 온순한 동물이라고 해서 악할 악자의 상대어로서 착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다익선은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다는 뜻입니다. 반고의 한서에서는 다다익선이 다다익판으로 나오는데요. 같은 의미입니다. 판은 처리하다는 뜻인데요. 즉 많으면 많을수록 잘 처리한다는 뜻이 됩니다. 그럼 다다익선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 이야기는 사기 회음후 열전에 나옵니다. 회음후는 한나라의 개국공신인 한신의 봉호인데요. 사기는 전한때의 유명한 역사가 사마천이 지은 중국 최초의 정사입니다. 때는 한나라 개국 초기, 한나라를 세운 고조 유방은 천하를 통일한 후 개국공신들을 하나하나 숙청하며 왕조의 안정을 꾀했습니다. 사면초가의 고사에서 잘 알려진 한신은 초패왕 항우를 격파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공으로 초왕으로 봉해졌는데요. 유방은 한신이 모반을 준비하고 있다는 밀고를 듣고는 제후들을 모두 모이게 했습니다. 유방은 한신이 도착하자마자 곧바로 체포하여 낙양으로 압송했지만 얼마 후 한신이 모반한 사실이 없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과거에 한신이 세운 전공을 생각해 죽이지는 않고 다만 회음후로 강등시켰는데요. 그러나 여전히 유방에게 있어 한신은 위협적인 존재였습니다.
훗날 유방이 출정을 하였는데 그때 유방의 아내 여치가 치밀한 계획을 세워 결국 한신을 살해하고 말았지요. 자, 지금부터 유방과 한신이 나눈 대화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유방은 한신을 궁궐 안으로 불러 한담을 나누며 조정에 있는 장수들의 재능을 평하게 했습니다. 한신의 이야기를 다 듣고 유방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그대가 보기에 나 같은 사람은 어느 정도의 군사를 거느릴 수 있겠소? 한신이 대답했습니다. 아래옵기 황공하오나 폐하께서는 십만 명 정도 거느릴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되옵니다. 유방이 다시 물었습니다. 그럼 그대는 어떠한가? 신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사옵니다. 유방이 한바탕 크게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그대는 병사를 많이 거느릴수록 좋다고 하였는데 어째서 짐의 포로가 되었소? 순간 한신은 자신이 실언한 것을 깨닫고 등에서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한신은 기지를 발휘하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오나 폐하, 폐하께서는 병사의 장수가 아니오라 장수의 장수이시옵니다. 이것이 제가 폐하께 사로잡힌 까닭이옵니다. 게다가 폐하께서는 하늘이 내리신 분이므로 사람의 힘으로 그리 된 것이 아니옵니다. 짧은 대화지만 묘한 긴장감이 흐르는 대화지요. 한고조 유방이 처음에는 한신의 대답을 듣고 부하보다 못한 왕이라는 생각이 화가 났겠지만 한신의 마지막 대답을 듣고 흐뭇해졌을 겁니다. 여러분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이 무엇입니까? 저는 재미있는 한자 이야기를 시청하는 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습니다. 명심보감을 명심하면 삶의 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말씀이 우리의 가슴을 따뜻하게 만들어줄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익지서운, 악관이 양만이면 천필주지니라. 익지서에 이런 말이 있다. 악의 그릇이 만약 가득 찬다면 하늘이 반드시 그를 죽일 것이다. 익지서라고 명시되어 있지만 북송 때 편찬된 책이라고 알려졌을 뿐 어떤 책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한 구절 한 구절 어떤 뜻을 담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익지서운, 익지서에 이런 말이 있다. 익지서에서 더할 익자에 지혜 지자를 쓰는 익지는 지혜를 더하다는 뜻입니다. 악관양만, 악의 그릇이 만약 가득 찬다면, 악관은 악의 그릇을 말합니다. 관은 두레박관이라고 훈을 하는데 잘 쓰이지는 않습니다. 실제로는 장군부부의 관자와 같은 글자인데요. 물건을 담거나 끓일 때 쓰는 원통형의 용기를 말합니다. 약탕관이라고 할 때 이 글자를 쓰는데 약을 끓일 때 쓰는 용기를 약탕관이라고 합니다. 약은 접속사로서 만약이라는 뜻인데요. 보통 만약 뭐뭐 하다면으로 번역합니다. 만은 가득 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온 얼굴을 얼굴 면자를 써서 만면이라고 하고, 희색, 즉 기쁜 빛이 얼굴에 가득 찬 것을 희색만면, 수색, 즉 근심스러운 빛이 얼굴에 가득한 것을 수색만면이라고 하죠. 천필주지, 하늘이 반드시 그를 죽일 것이다. 천은 인격적인 하늘입니다. 필은 반드시라는 뜻의 부사이고요. 주는 배다, 죄인을 죽이다는 뜻입니다. 죄불용주라는 말이 있는데요. 죄가 너무 커서 죽여도 부족하다는 뜻으로 허물죄, 아니불 용납할 용자를 씁니다. 또 하늘 천자와 결합한 천주라는 말이 있는데 이는 천벌과 같은 뜻입니다. 지는 대명사인데요. 앞에 제시되지는 않았지만 문맥상 마음속에 악의 그릇이 가득 찬 사람을 가리킵니다. 초간본에는 이 구절이 천필육지, 즉 벨주자가 죽일 육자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말씀 정리하면서 따라 읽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익지서운, 악관이 양만이면 천필주지니라.
익지서에 이런 말이 있다. 악의 그릇이 만약 가득 찬다면 하늘이 반드시 그를 죽일 것이다. 대자연의 섭리에 순응해야 함은 동서고금을 떠나 적용되는 변치 않는 진리임이 틀림없습니다. 자, 그럼 다음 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자왈 약인이 작불선하여 득현명자는 인불해나 천필육진이라. 장자가 말하였다. 만일 어떤 사람이 착하지 못한 일을 하고도 이름이 드러났다면 사람이 해치지 않더라도 하늘이 반드시 그를 죽일 것이다. 장자가 말한 것이지만 이 장은 통행본 장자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 말은 어떤 뜻을 담고 또 어떤 한자들이 쓰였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장자왈, 장자가 말하였다. 약, 인, 작불선, 득, 현명자. 만일 어떤 사람이 착하지 못한 일을 하고도 이름이 드러났다면, 이 말은 뛰어난 업적으로 인해 세상에 이름이 널리 알려지는 것이 아니라 나쁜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평판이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약은 접속사로서 만약이란 뜻이죠. 뒤에 나오는 조사 자와 호응합니다. 즉, 약 뭐뭐 자가 되어 만약 뭐뭐 하다면이라는 뜻이 되죠. 이는 사람을 말합니다. 득은 원래 얻다는 뜻이지만 본문에서는 뭐뭇을 할 수 있다는 뜻이죠. 작은 짓다, 하다는 뜻이고요. 불선은 착하지 못한 일, 즉 나쁜 일을 말합니다. 현은 나타내다, 드러내다는 뜻입니다. 현저한 차이가 있다라고 할 때 현저는 동의어 분명할 저자를 쓰는데요. 뚜렷이 드러나다는 뜻입니다. 명은 이름이란 뜻이지요. 그래서 현명은 이름이 세상에 드러나다는 뜻이 됩니다. 큰 업적을 이루어서 세상에 이름이 널리 알려지는 것을 의미하죠. 인불해, 사람이 해치지 않더라도 사람인 아니불 해칠 해자를 씁니다. 해는 해치다는 뜻으로 누군가를 다치게 하거나 죽이는 것을 말하죠. 해로움과 악함, 또 해가 되는 나쁜 일을 해악이라고 합니다.
판본에 따라 비록 숫자가 들어간 것도 있는데요. 그러면 인수불해가 되어 뜻이 보다 분명해집니다. 천필육지, 하늘이 반드시 그를 죽일 것이다. 하늘천 반드시 필, 다음에 이어지는 륙은 죽이다는 뜻입니다. 지는 대명사로 앞에 나온 착하지 못한 일을 하고도 이름이 드러난 사람을 가리킵니다. 벌에는 사람이 주는 형벌인 인벌, 신이 내리는 형벌인 신벌, 하늘이 내리는 천벌이 있다고 합니다. 인벌보다는 신벌이 무겁고 신벌보다는 천벌이 중한데요. 극악무도한 경우에 천벌이 내려진다고 합니다. 이 구절이 초간본에는 천필주지로 되어 있는데, 즉 죽일 육자가 벨 주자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앞문장과 의미가 같아서 기록하는 과정에서 혼동이 일어난 듯 하네요. 나쁜 일을 한 사람에게 천벌을 받을 놈이란 표현을 쓰곤 하는데요. 그 말이 정말 맞나 봅니다. 그럼 이 구절 마음속에 새기면서 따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장자왈 약인이 작불선하여 득현명자는 인불에나 천필육진이라. 장자가 말하였다. 만일 어떤 사람이 착하지 못한 일을 하고도 이름이 드러났다면 사람이 해치지 않더라도 하늘이 반드시 그를 죽일 것이다. 고전과 함께하는 시간은 향기로우며 깊이가 있습니다. 다음 신명심보감 시간에도 전통의 맛과 멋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문의 모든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한문 본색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문제를 하나 내겠습니다. 나는 이 일에 자신이 있어. 모든 일은 자신이 결정하라. 여기에서 공통으로 나오는 단어가 바로 자신인데요. 이 자신이 같은 뜻일까요? 너무 쉬운 문제인가요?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되는 이 스스로 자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갑골문에 의하면 원래 자자는 사람의 코 형태를 본떴습니다. 윗부분은 콧등, 중간 부분은 콧살, 아랫부분은 콧구멍을 그린 것이죠. 그럼 옛날 사람들은 왜 이 자자로 코를 표현하였을까요? 여러 설이 있으나 일반적으로는 비자와 자자의 독음이 지금은 다르지만 옛날에는 음이 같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유가의 경전 같은 문헌에서 자자를 차용하여 제일 인칭 대명사 자기라는 뜻으로 광범위하게 쓰이게 되었습니다. 이 자자를 우리나라에서는 명사로 규정하나 중국의 문법학자들은 인칭 대명사, 즉 사람을 가리키는 대명사로 봅니다. 자자가 인칭 대명사로 차용되었으니 그럼 코를 표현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서 다시 자자 아래 소리를 나타내는 성부 줄비자를 추가해서 형성자 코비자를 별도로 만들어 코를 가리키게 되었지요. 이후로 두 글자는 완벽하게 다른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중국 사람들은 자기를 지칭할 때 습관적으로 자기 코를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나, 워 라고 얘기합니다. 재미있죠? 노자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인자 지, 자지자 명. 즉, 남을 알아볼 줄 아는 사람이라야 지혜롭다 할 수 있고 자기를 아는 사람이라야 밝다고 할 수 있다는 뜻인데요. 이 글에서처럼 자자가 목적어로 사용되면 동사 앞으로 온다는 것 기억해야겠습니다. 자자가 들어가는 일상 용어는 아주 많은데요. 특히 자A, 자비 형태로 된 말이 많이 쓰입니다. 예를 들어보죠. 스스로 자기가 필요한 것을 생산하여 충당하다는 뜻의 자급자족, 스스로를 중히 여기고 아끼다는 뜻의 자중자애, 자기가 묻고 자기가 답하다는 뜻의 자문자답, 자기가 저지른 일의 결과를 자기가 받다는 뜻의 자업자득, 자기의 줄로 자기를 올가 묶다는 뜻의 자승자박 등이 있습니다.
또 자기라는 뜻에서 친히, 스스로라는 뜻으로 의미가 확대되었고요. 한편 전치사로 차용되어 무엇으로부터라는 뜻을 나타낼 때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처음부터 끝까지를 자초지종이라 하고 예로부터를 자고라고 하지요. 또 접속사로 가정이나 양보를 나타내어 만일 뭐뭐 하면, 설사 뭐뭐 하더라도 등으로 번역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은 자자에 대해 속속들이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한문의 본색을 확실하게 밝혀드리겠습니다. 배울학자 물을 문자 학문은 말 그대로 배우고 묻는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곁에 있는 한자 알림이 재미있는 한자 이야기 앞으로 한자에 대한 궁금증 올려주시면 자상하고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질문이 올라왔을까요? 함께 보겠습니다. 하루는 할아버지께서 화를 내셨는데 아버지가 할아버지께서 대로하셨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성낼 노자인데 왜 발음은 대로라고 하나요? 음, 이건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인데요. 사실 성내다는 뜻의 글자는 노입니다. 그래서 분노라든지 경노라고 할 때도 노라고 읽는 것이죠. 그런데 대로하다에서 원래 독음이 아닌 로라고 읽는 이유는 이른바 활음조 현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활음조란 두 음 사이를 쉽고 매끄럽게 발음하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원래는 대노가 맞지만 사람들이 어딘가 어색하다는 느낌이 드니까 좀 더 부드러운 소리로 발음해서 대로라고 하는 것이지요. 물론 우리말 표기도 대로라고 해야 맞습니다. 기쁨과 노여움과 슬픔과 즐거움을 뜻하는 말, 희로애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어느 때 노로 쓰고 어느 때 로로 쓸까요? 조금 전에 예로 든 것처럼 앞 음절에 받침이 없으면 로로 읽고 첫 음절로 쓰이거나 앞 음절에 받침이 있으면 원래대로 노로 읽습니다.
우리말에 이런 경우가 적지 않은데요. 예를 들면 대답할 낙자에도 이런 현상이 있습니다. 승낙이나 응낙이라고 할 때는 원래의 의미인 낙으로 읽지만 압음절에 받침이 없는 허락 또는 수락이라고 할 때는 락으로 읽고 씁니다. 또 생각나는 것이 없나요? 아, 경우가 좀 다르지만 어려울 난자에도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압음절에 받침이 없는 재난 또는 지극히 어렵다는 뜻의 지난일 때는 난이고, 압음절에 받침이 있는 논란, 곤란일 때는 란으로 읽네요. 근데 몹시 힘들고 고생스럽다는 뜻의 갓난이란 말이 있죠. 어려울 간자를 쓰는 이 말은 사실 순수 우리말로 알고 있는 가난이란 말의 원말인데요. 이 경우는 활음조 현상에서 벗어나네요. 자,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지요. 피난이 맞을까요? 아니면 피란이 맞을까요? 이 경우는 둘 다 맞지요. 다만 한자가 다릅니다. 천재지변 같은 재난을 피하는 것은 어려울 난자를 써서 피난이라 하고, 전쟁 같은 난리를 피하는 것은 어지러울 난자를 써서 피란이라고 합니다. 지명에도 이런 현상이 있는데요. 지리산 같은 경우 한자로는 슬기지 달을 이 산산자를 써서 지이산입니다. 또 한라산도 한자로는 한나라 한, 붙잡을 나, 산산자를 써서 한나산인데요. 이것을 발음하고 표기할 때는 반드시 지리산, 한라산이라고 해야 합니다. 유월은 유월, 십월은 시월, 오륙월은 오뉴월, 초팔일은 초파일이라고 읽는데요. 이들 또한 모두 활음조 현상입니다. 한 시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이십 년이나 길러서 한 아이를 성년으로 키워놓으면 딴 여자가 나타나 단 이십 분 만에 바보로 만들어버린다. 사실 열 번 찍어도 안 넘어가는 여자는 많지만 한 번의 윙크에 넘어가 버리는 남자들이 적지 않은 걸 보면 그 말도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습니다. 시공을 초월해 남녀 문제는 풀기 힘든 숙제로 남아있는데요. 분명한 건 사랑을 통해 인생을 배운다는 것입니다.
재미있는 한자 이야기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